고난주간 동안 우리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서 깨끗함을 유지해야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새날을 허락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겪으셨던 종려주일 월요일의 특별한 두 가지 사건을 통해 우리 신앙의 중요한 두 측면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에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시장하셨을 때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열매를 기대하셨지만 아무것도 찾지 못하셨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그 나무를 저주하셨고 다음 날 그 나무는 뿌리까지 말라버렸습니다. 이는 겉은 화려하지만 속은 텅 빈 열매 없는 종교 지도자들과 당시 유대 사회를 향한 강력한 경고의 메시지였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에 성령의 열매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 성령의 아름다운 아홉 가지 열매, 사랑, 희락, 화평, 인내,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를 맺고 있는지 스스로 돌아봐야 합니다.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처럼 겉으로만 신앙인의 모습을 보이는 것은 아닌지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 순간이 성령의 열매로 가득 채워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에 성전을 정결케 하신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장사하는 자들과 돈 바꾸는 자들을 내쫓으시고 성전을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삼 절에서 말씀하시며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본래의 목적을 잃어버린 것에 대해 강하게 책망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바로 우리 자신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과 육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성전은 우리 안에 거하신 성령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성전은 바로 저와 여러분, 성도들의 몸과 교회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성령이 거하시는 거룩한 전으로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 행동을 항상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깨끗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보이는 교회 건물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교회인 우리 각자의 삶과 또한 세상의 불결함으로부터 성결하게 지켜나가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고 성령의 능력으로 날마다 거룩함을 이루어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못자국 난 손으로 여러분 한 분 한 분 안수하셔서 더욱 거룩하고 성결한 삶을 살아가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축원합니다.